설명드릴게요.
네.
그 지금 이게 우리 스윙할 때 하나 우측으로 밀리고 하나는 뒷땅이 났잖아요.
네. 네.
이게 왜 그러냐면 골반, 오른쪽 골반이 밀리면서 몸통이 들어오지 못하고 여기서 밀리니까 붙죠.
음.
이렇게 붙어.
음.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가 얘가 밀리면은 길게 가지 못하고요. 나랑 가깝게 빠질 수밖에 없게 돼 있어.
아.
지금 이렇게까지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심하진 않지만 이런 형태로 스윙이 되고 있다는 거죠.
네.
어디를 써보세요. 이렇게 오른쪽 골반이 밀리면서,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밀리면서 나랑 붙잖아요. 이러면 다운스윙이 반대로 쓰러지면서 몸하고 팔이 붙어서 내려오기 때문에 쓰러지면서 치게 돼 있어. 그래서 쓰러지면서 탁 치니까 어떻게 돼요? 쓰러지면서 치고 그 다음에 튀어나가는 현상이 나온단 말이에요.
많이 튀어나와요.
그렇죠.
네.
뭐 몸이, 몸이 뒤로 쓰러졌다가 그리고 피니시할 때 넘어가는 거지.
네.
그래서 저희 피니시가 보면은 엉덩이는 살짝 이렇게 빠져 있고, 그리고 오른쪽 어깨는 앞으로 튀어나가 있는 이런 형태, 이렇게, 이렇게까지 심하진 않지만 이런 형태 이제 피니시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자, 우리는 하나 어드레스 백스윙할 때, 그렇지. 자, 공간을 오른쪽 골반 밀리지 않고, 그리고 공간을 쭉 만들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가 나랑 가까워지지 않게 팔에는 힘을 빼고, 이 겨드랑이는 조이고 있지만 이 팔들은 내 가슴하고 붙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공간을 가지고 오른쪽 어깨 빠지면서 왼쪽 어깨는 시원하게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공간을 만들 거예요. 둘, 다운스윙 때 우린 몸하고 붙여서 몸을 쓰러뜨려서 클럽을 in으로 들어오는 걸 만들어 놔요. 이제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고 왼발 디디면서 어깨는 제자리로 가는 거예요. 어깨. 그렇다고 튀어나가는 게 아니고 밑에서부터 왼발부터 디디면서 들어가죠. 그리고 어깨가 순차적으로 골반, 어깨 순으로 이렇게 진짜 순차적으로 들어갈 거야. 그때 팔이 옆에서 둥글게 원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자, 백스윙 붙여서 쓰러뜨리는 게 아니고 공간을 가지고 백스윙 들었으면은, 그치. 그리고 내가 중심 이동이 이렇게 싹, 싹, 살짝 이루어질 때 이 팔들은 넓게 들어와서 스윙하고, 그리고 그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펼쳐진 상태로 피니시를 할 수 있게 되지. 이렇게 하는 거. 우리 이거 한국에서 계속 연습을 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했던 거를 이번에 우리 태국 와가지고 삼 일 동안 라운드를 하면서 되는지를 확인해 볼 거예요.
네.
그래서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쳐볼게요.
한 번 더. 스톱. 자, 밀리지 않고 백스윙. 네, 그렇지. 자, 그러면서 계속 빠지면서 늘려, 빠지면서 늘려. 오케이. 자, 여기서 뒤에서 치고 튕겨나가는 게 아니고 제자리로, 자, 어깨는 분명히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죠? 분명히 제자리로 돌아가는 움직임이 필요해요. 자, 왼발 툭 디디면서 내 몸을 제자리 정면 갖다 놓을 때, 정면 다시 갖다 놨잖아요.
네.
그때 클럽은 옆에서 넓게 내려오고 있는 거지. 그러면서 왼다리에서 쫙 쓰면서 피니시. 그렇지. 그래가지고 피니시가 이렇게 엉덩이가 빠져 있는 게 아니고 탁 타겟을 향해 들어가 있고 이렇게 펼쳐져 있는 피니시가 나와줘야 돼요.
음, 네네.
이렇게. 한 번 더. 어. 자, 밀리면서 오른쪽 골반이, 오른쪽 골반이 밀리면은 나는 이 오른팔이 짧게 들어가면서 자꾸 나랑 붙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되면 다시 쓰러지면서 공을 치니까 절대 밀리지 않게.
맞아요. 음, 음. 이런 느낌이.
아, 그렇지. 근데, 근데 이건, 이건 좀 과하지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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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네. <laughs> 다시.
자, 네.
네.
백스윙. 갈게요. 백스윙. 쭉 이렇게 넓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순간에 클럽이 넓게 들어오면서, 그렇다고 넓게 들어가는 게 얘네들을 이렇게 푸는 건 아닌 거 아시죠?
네.
유지예요. 그냥 유지.
네.
당기지 않고 그냥 유지한 옆에서 쑥 그러면서 펼치고. 자, 그렇지. 좋아요. 아, 훨씬 낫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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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러면은
네.
사실 이거는 제가 골프를 칠 때 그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렇게 스윙하면은 약간 이렇게 휘젓는 느낌이 안 들어요.
휘.
휘젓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네.
우리 몸 있잖아요.
네.
백스윙, 피니쉬.
네. 네.
그지?
네.
팔도 백스윙, 피니쉬.
네.
이렇게 뭔가 몸도 그렇고 팔도 그렇고 휘젓는 느낌 있잖아.
아. 네.
이게 골프 칠 때 많은 변수를 만들어내거든.
휘저은 게요.
휘젓는 게. 물론 조금 더 몸을, 몸을 음, 음, 이렇게 쓴다거나 팔을 음, 음, 이런 걸 쓰면 조금 더 멀리 날아갈 수는 있는데, 어, 정타를 맞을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고, 사실 드라이버로 예를 들자면 전체적인 그 에버리지 있죠.
음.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평균 비거리.
네. 네.
평균 비거리는 정타에 맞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떨어지는 현상이 만들어져. 그러니까 한 방을 위해 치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몸의 휘, 휘저어짐이 적어져야 되는데 오늘 포인트는 이게 우리가 몸이 휘저어지는 포인트를 많이 없애줄 거예요.
네. 절제를 많이 해야 되겠네요, 오늘은.
아, 그렇죠. 그냥, 그냥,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내추럴 그냥 그대로 그대로 스윙하면 되지.
네. 네. 네.
얘를 이렇게 가서 다시 이렇게 가고 그리고 튕겨나가고 이렇게 휘저어지는 거는 이제 좋지 않다는 얘기죠.
네.
어, 다시.
어, 네. 음. 스윙이 뭔가 단순해진 느낌이긴 해요.
그렇죠. 단순해져야 돼요. 단순해져야 돼요.
네, 네.
자, 백스윙. 그렇지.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네.
그래가지고 팔꿈치가 나랑 이런 느낌이 아니고, 자, 이렇게 공간이 있는 느낌이죠.
네. 네.
다시 오른쪽 골반 밀리지 말고요. 오케이. 자, 쳐보실게요. Good shot. 좋았다.
네.
이렇게 연습하고 계세요.
네.
결국은 우리 그동안 했던 거 똑같이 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네, 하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